한 권의 책, 다양한 울림. 오늘의 독감은 러브 레플리카. 저자는 윤이형 작가입니다.
네.
네. 윤이형.
음.
형이에요, 이형이.
어.
근데 여성이죠. 예.
여성분이시더라고요.
형! 이형!
<laughs>
참형! 그쵸? 약간 놀림 당했을 것 같아. 그쵸?
충분히, 충분히 가능했다고 봅니다.
네네네네. 그쵸?
충분히.
네. 저도 약간 놀리고 싶어요.
네.
아, 형이세요?
<laughs>
형님이세요? 이러면서. <laughs> 네. 사랑 복제란 뜻이고요. 오늘 이 책은 우리 차피디님이 이화여대를 다니고 계신데 거기 국문과에 아시는 지인분이 이 책을 읽으라고 하셨다고.
음. 음.
그쵸? 네.
음.
네.
얘기 좀 해주세요.
이유가 뭐였을까요?
아, 그 책 관련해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제가 한국 소설을 많이 안 읽거든요. 특히 현대 소설, 현대 소설 같은 거 안 읽는데, 이 작가님이 최근에 이상문학상 대상을 타시면서 얘기가 나왔는데, 아, 이 책 되게 재밌다.
음. 음.
단편 소설을 추천해줘가지고 오랜만에 같이 읽어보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네. 그 재미가 어떤 쪽이었다고 얘기 안 해주시던가요?
네, 그런 쪽은 전혀 안 하고, 아, 이 책 되게 좋아한다. 막 좋아하는 작가님이 드디어 타셨다.
어. 음.
이런 얘기를 하셔서, 아, 어떤 작가님이길래, 예, 이분 소설을 처음 읽었거든요.
어. 어. 우리 피디님 읽으셨잖아요. 어떤 재미로 그 친구가 추천했다고 생각하세요? 본인이. 어떤 재미?
저는 근데 생각보다 뭔가, 뭐라 그러지?
음.
되게 좀 모호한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읽으면서 뭔가 확 떨어지는 느낌, 그러니까 깔끔한 느낌보다는 되게 뭔가 표현이나 이런, 근데 표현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오. 음.
되게 뭔가
맞아요, 맞아요.
음.
문학적으로. 네.
음.
그래서 막 뭔가 가스불을 킨 것처럼 뭔가 그런 약간 심리 표현? 심리 표현 같은 것 때문에 많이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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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았어요.
그렇군요. 발가락은 어땠어요?
저는 그 작가들이 추구하는 분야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나는 판타지, 나는 역사소설. 뭐 근데 이분은 자기 세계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 모호한 거 말고 특이한 쪽으로 나는 소설을 쓰겠어. 평범하지 않은 소재를 다루겠어. 요런 쪽으로 재미를 주겠어. 요런 분이신 것 같아요, 작가님.
특이하다.
그러니까 평범하지 않은 소재를 다루겠어. 이게 집념적으로 되게 강하신 분이야. 그래서 이제 그 정신병에 대한 얘기를 쓰고 싶어도 예를 들어서 평범한 정신병 아니야. 들었을 때, 이런 정신병이 있었나? 독자들이 이렇게 생각하게. 또 그렇지, 그렇지.
소재 발굴에 탁월하다.
AI에 대해서 쓰고 싶어.
네.
요즘에 이제 핫하니까. 근데 그 AI가 평범하게 뭐 러브 쪽으로 이제 사랑 쪽으로 해가지고 예, 영화 많잖아요.
네.
그 이 AI와 사랑에 빠진 남자 이야기 뭐 이런 쪽이 아니고 특이하게 이제 이따 얘기하겠지만 뭐 할머니를 등장시킨다던가 이런 식으로 궁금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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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소재가 궁금하게.
그런 작가님이신 것 같아요.
저도 약간 동감이 가요. 공감이 가는데 약간 SF 장르로 말하자면 SF 쪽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장르.
사이언스가 좀 들어가죠. 항상.
네, 그렇죠.
뭐 정신과도 약간 메디컬이니까 어쨌든 사이언스잖아요. 그리고 제가 읽었다는 굿바이는 완전히 요즘 나오는 그 인조인간? 그쵸. 제가 얼마 전에 본 영화 뭐죠? 라플, 뭐지?
알리타.
알리타. 알리타 얘기예요.
제가 알고 있군요.
네.
<laughs> 그리고 본 영화를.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왜 마이크 앞에 서면 단어를 까먹습니다.
<laughs> 네, 네, 괜찮습니다. <laughs>
네. 그 얘기도 나오고요. 알리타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SF 장르인데 문학이 가미됐어. 그쵸. 그러니까 SF 소설은 너무 몸의 플롯이 많아서 이렇게 내용 위주로 간다면 이거는 마음의 플롯이 많이 있어서 문학에 좀 가까운 SF 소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피디님의 얘기했지만 심리.
음. 음, 음.
이럴 때 어떻게 생각하는 심리가 있을까를 파헤치는 거야.
그쵸. 어, 네. 아주 섬세한 면이 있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 되게 핫한 작가님이시더라고요.
네.
한국의 제일 유명한 여성 작가로서 거장이 돼가고 있다.
여성이십니다. 형이시지만 여성이에요. 형? 여성. <laughs>
<laughs>
사람들이 헷갈려 하실까 봐.
그러니까 <laughs> 그런 거예요.
헷갈려 하실까 봐. 요즘에 그 페미니즘 때문에 이렇게 이런 걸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 어쨌든 이름에서 형이 들어가는 거는 좀 여성에게 있지 않은, 흔히 있지 않은 경우라서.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왜 또 농담을 또 이렇게 막 또 포장을 하세요.
아니, 요즘에 좀 그 타겟이 되면 안 되니까.
됐어요? 아, 네네네.
<laughs>
그럼 간략한 책 소개 부탁드려요.
네, 윤이형 작가의 세 번째 소설집입니다. 상상력과 미스테리한 내용의 단순한 필치가 돋보인 작품이고요. 제5회 문지문학상 수상작인 루카, 제5회 젊은 작가상 수상작인 쿤의 여행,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있는 작품집이에요.
음흠, 음흠,
인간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꼼꼼하게 응시하는 시선이 느껴지는 소설들입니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항상 상처받은 뭔가 영혼들이 묘사되는데 그걸 인물로 형상화하는데 소재가 SF적이다.
그렇죠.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윤이형 작가님은 1976년생이세요. 좀 나이가 좀 있으시죠, 그래도?
그럼 40대 들어서셨네요.
네. 네. 서울생이시고요. 올해의 이상문학상 대상을 수상했고, 2019년, 네.
올해가 2019년이에요?
2019년. 올해 2019년이잖아요. 네.
맞나요?
왜 그래, 발가락.
<laughs> 아니, 책이 나온 게,
아, 왜 그러세요? 원래 이런 문학상은 매해 합니다. 네, 그쵸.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윤이형 작가의 중편소설 그들의 첫 번째와 두 번째 고양이가 선정이 됐어요. 이 책은 대상에 선정된 책은 아니고요.
아, 대상에? 네. 아, 유편.
네.
네.
그리고 이제 윤 작가님은 2005년에 등단을 했고 영문과, 연세대 영문과 졸업하시고요. 등단하실 때는 검은 불가사리로 중앙신문에서 등단을 하셨고 그 이후에 상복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문단에서 소재도 참신하고 풀어가는 것도 자기 스타일이고 해서 굉장히 인정을 받는 것 같아요. 예.
2005년이면 등단하실 때 한 30살밖에 안 되셨었네요.
그러네요. 예.
제가 또 이렇게 숫자 얘기를 하고 있나요?
네.
어쩔 수가 없군요. 그게 너무 잘 들어와가지고.
난 숫자가 되게 약한데 숫자에 강하십니다. 여전히.
네, 그러니까 계속 그런 얘기를 하게 되네요. 어떻게, 어쨌든 젊은 나이에 축복받으셨어요.
네, 네, 좋습니다. 좋아요. 멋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좀 여기 단편이기 때문에 표제작인 러브 레플리카에 대해서 먼저 빨리 얘기를 하고 각자 인상 깊게 읽었던 단편 소설들에 대해서 talking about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겠습니다.
자, 그럼 러브 레플리카 얘기를 해볼까요?
네. 주인공은 거식증이 지금 현재 걸려있는 이연이라는 분과 허언증, 경, 경인데 최경이죠.
경. 네.
최경인가요?
아, 아니죠. 경인지 최경인지 윤경인지 진짜 경인지 알 수 없죠.
경이냐? 알 수 없어요. 경이라고만 나와서.
제가 잘못 읽었나요?
<laughs>
<laughs> 여기서 또 다시 깨달음 얻고 가는 거 아니겠죠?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laughs> 문학평론가 권희철은 자신을 받아들일 수 없어 다른 사람이 되고자 하는 이와 반대로 다른 사람의 삶에 자신을 고정시키려고 하는 이의 이야기라고 풀이했습니다.
딱 잘 풀이하신 것 같아서 제가 긁어왔는데요.
네.
일단 그 세 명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연, 그 다음에 경, 그 다음에 최경은 나중에 아주 조금 나오는데 이 세 명이 나오는 한 50페이지 정도 되나요? 되는 단편 소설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경이 허언증인지 모르죠.
모르죠. 전혀 모르죠. 왜냐하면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주인공이 경인지 뭔지도 잘 모호하게 쓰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앞에 이 표현 자체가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왜, 어떻게, 왜, 어떤?
<laughs> 그러니까 뭔가 이제 작가가 이야기를 시작하려는데 무슨 이야기를 시작하려는지 잘 알 수가 없었어요.
아, 시간에 대한 얘기가요.
이야기를 하니까. 그리고 딱 부러지게 이 작가가 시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싶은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이분의 소설을 내가 다 읽진 않았지만 구성이 약간 메비우스의 띠예요. 그래서 시작이 끝이고 끝이 시작이고 중간부터 읽어도 어차피 다 읽으면 다 똑같아지는 원형 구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경이라는 인물이 시간에 대해서 막 시간이 멈춰져 있고 나는 또 다시 태어나고 막 이러는 게 내가 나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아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따라쟁인 거지. 내가 발가락을 만났을 때 나는 발가락이 되고, 발가락이랑 이제 인연이 끊어지면 나는 이제 승혜가 되고, 계속 그렇게 복제, 자기 자신은 없고 계속 따라쟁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 50페이지를 읽고 앞을 다시 읽었어요.
네. 그러니까 다시 읽게 돼요.
그러니까.
네.
아니, 그래가지고, 아, 내가 이 앞에를 잘 이해하지 못했나 그랬더니 이 작가님이 의도하신 바 아닌가 싶어요.
응, 응, 응.
잘 이해하지 못하게.
맞아요. 맞아요. 처음부터 다.
처음부터는 이해할 수 없어, 독자는.
응, 응. 근데 소설, 모든 소설책이 다 그래요. 톨스토이가 그렇게 길게 쓸 필요가 없죠. 그 처음부터 다 알려주면. <laughs> 안 그래요?
네, 그렇군요.
그쵸. 모든 소설가가 다 처음에는 모호하게 시작을 해서 소설이 다 끝나면 앞을 다시 읽도록 유도하는.
<laughs> 또 그렇게 생각하면,
그래서 아, 중간까지 읽다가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제가 제대로 걸려들었습니다, 거기에.
하는 거죠.
네, 작가님 의도에 걸려들은 발가락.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경이 계속 이제 뭐 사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시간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이제 연이 등장을 해요.
네.
연이. 근데 연은 이렇게 자기 얘기를 쭉 다이렉트로 하죠.
네. 다이렉트해요.
남의 몸이 되고 싶어서 내 자기 몸에다가 에너지를 안 줍니다. <laughs> 그래서 먹고 술 먹고 이렇게 토하고 술 먹고 토하고 그래서 정신병원 상담소에서 그 둘이 만나는데 연은 딱 봐도 너무 말랐고 뭔가 비정상이잖아요.
토하고. 그렇죠.
그리고 계속 토했으니까 뭐 얼굴도 이상했겠죠. 그런데 우리 누구야?
경.
경은 멀쩡해.
게다가 옷도 말끔해.
말끔해.
네.
말끔해. 근데 이 둘이 처음 만났을 때 에피소드를 말하면 커피숍에서 정신병원 그 맞은편에 있는 커피숍에서 우리 경이 앞에 서 있었는데, 연두에 서 있었는데, 저기요, 치마에 뭐 묻었어요.
앞에 서 있었습니다. 연은 뒤에 서 있었고. <laughs>
이렇게 얘기한 거야.
지금 연기하신 거죠?
네네.
어머, 어떡해. <laughs>
그리고 화장실에 갔어요.
그래서 경이 이제 화장실에 갔습니다.
근데 연은 자기가 그 그 저기 여성용 그 물품이 있었는데, 응, 응, 생리대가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있어요.
근데, 생리대 있었는데
드릴게요. 라는 친밀감은 없었어.
하기 싫었어, 그리고.
하기도 싫고. 왜냐하면, 어쨌든 그런 이유가 있었고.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상대방한테 좀 미안하면 더 잘해주는 거. 그쵸. 그래서, 그거 미안한 마음으로 갖고 있어서 더 이제 홀감을 표시하고 먼저 친해졌죠.
그걸 미안한 마음으로 갖고 있었던 거.
어, 친해졌어요.
근데 그게 제가 중간에 놓쳤나요?
음.
그 얼룩이 그 생리였었어요.
네네.
확실히?
네.
확실하게 안 나온 것 같아서 약간 저는 이 연이
아니, <laughs> 네네.
살짝 다른 걸 묻혔나 약간 그런 생각 들었어요. 중간에 읽다가 묻힌 거 아니야.
음, 음, 음. 아니, 그거는, 아니, 그렇게 연이 묻혔다고요?
그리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면 묻힌 것까지는 아닌데 다른 얼룩이었는데 착각한 거 아닐까.
응. 아니요. 응, 응, 응.
왜냐하면 이 친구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뭐지, 그, 허리를 두르고, 난방을 두르고, 뭐, 응.
아니 그러니까 경이 이제 와가지고 두르고 그 이제 카운터에 와서 혹시 이제
네.
내가 봤을 땐, 응, 응.
생리대가 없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려고 했는데 물어보지 못했다고는 얘기 나와요.
그래. 그치, 그치. 어, 어.
그런데 왜냐하면 이 연이라는 친구가 중간에 생리가 끊어져가지고 엄마가 이제 쿠사리를 주는 그런 장면이 나왔잖아요.
응, 응, 응. 네. 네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다른 얼룩이 그렇게 보였나?
네.
그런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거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까지 까서 <laughs> 우리 작가님이, 물론 그럴 수도 있는데, 그냥 맥락상, 생리였고, 연은 이제 거식증을 해서 생리가 끊어졌다 해서 이제 이 거식증에 대한 걸로 계속 몰아가는 어떤 에피소드인 거죠.
<laughs> 아, 맥락상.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연이 그랬는데, 이제,
아, 저는 이게 너무 크게 들렸거든요. 나는 그것들을 꺼내지 않고 가만히 자리에 앉아 있었다. 생리가 끊기다니 이제 여자도 아닌 몸으로 살 작정이냐고 화를 내며 몇 달 전에 엄마가 가방에 억지로 넣어놓은 생리대였다.
음,
내 손으로 만지고 싶지 않았다. 만지고 싶지 않을 정도까지 이렇게 되는구나.
정신이 좀 지금 안 좋잖아요.
어. 그러니까 가방을 열 때마다 지긋지긋한 기분이었지만 나는 이상한 오기로 그것들을 계속 가방에 넣고 다녔다.
응. 그랬구나.
그것들을 보고 있으면 나는 쉽게 폭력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수 있었고 엄마를, 건강한 사람들을 그리고 나 자신을 계속 미워할 수 있었다.
음.
음, 어, 음, 음,
그쵸. 그러니까 그 물건 자체가 굉장히 레귤러하고 정상적인 거의 표상인 거죠.
그렇죠.
그 엄마의 정상성. 근데 얘는 비정상성을 추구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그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미운 거죠. 그래서 그 연희가 정확히 걸린 병명이 여기 나와요.
음, 음,
프로아나. 프로아나라는 거고요. 거식증인데 거식증을 좋아해.
음,
거식증을 옹호해. 그래서 거식증에서 낫고 싶어 하지 않아. 그런 병명이래요.
음, 음.
프로아나가. 그러니까 나는 거식증이 너무 좋은 거야. 그쵸? 어. 그런데 이제 남들은 막 고치라고 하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반발심도 있는데, 그랬을 때 이제 너무 정상인 언니를 만난 거야.
그런 상태에서 살아가는 게, 음. 그래서, 음, <laughs> 그래서 정신과 의사한테도 거짓말을 하죠.
음, 음.
내가 먹지 않은 음식을 계속 써가면서 이제 검사를 받고 나아지고 있다는 것처럼 행동을 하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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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경이랑 친해졌어요.
음, 음, 음,
우리 그 이연이랑. 그럼 이연이 경호 언니한테 물어봤겠죠.
음, 음.
언니, 언니 멀쩡한데 어디가 아파?
왜 정신병원에 온 거야?
그랬더니 왜 정신병원에 간 거야?
뭐. 어.
그랬더니 난 트라우마가 있어. 내가 혼자 살았는데 우리 동네에 이주 노동자들이 있었거든. 근데 그 이주 노동자가 몇 번 본 사람이야. 근데 그 이주 노동자가 나한테 데이트 신청을 했어. 너무 싫어.
그래서 나는
너무 싫었어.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한테 엄마 나 데이트 신청한 사람인데 너무 싫어.
고발해버렸지. 엄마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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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그런 말이 이제 있어지고 난 다음에 그 이주 노동자가 없어졌어. 그러고 나서 몇 달 있다가 신문을 봤는데 어떤 이주 노동자가 한국에서 어떤 여자한테 대학생한테 데이트 신청을 했다가 완전 사장당하고 주민들의 고발로 추방을 당하고 그 정신적 트라우마로 본국에 가서도 잘지 못하고 자살을 했다.
대학생한테 주민들의 고발로 강제 추방. 본국에 돌아가서 잘 지내지 못하고 자살을.
이런 사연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나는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아, 이런 이렇게 착한 척을 하는 거죠. 착한 척이 아니라 진짜 막 상처 있는 척을.
음.
저는 또 속았죠. 진짜 그랬나 보다. 응,
<laughs> 그랬는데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 이연도 진짜 거식증에 걸리면 저는 안 걸려봐서 모르겠지만 다른 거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어지나 봐요.
응, 응.
그러니까 거식증 이외에 대한 게 전혀 없어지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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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로 말하자면 경의 이야기를 듣기 전에는 이주노동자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했다. 먹고 사는 괴로움 말고는 별로 관심을 두는 일이 없는 부모님을 나는 이런저런 이유로 경멸했으나 나 역시 크게 다르지 않은 사람이었다. 내가 어른이어서 생겨난 자리가 좌우되는 본격적 이해관계를 얽혔다면 나 또한 피부색이 다른 사람들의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그들이 불법 체류자라는 사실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지 않았을까.
음, 음, 음.
뭐 이렇게.
그쵸. 근데 보통 그 거식증에 안 걸렸어도 보통 그 또래 대학생들이 그런 걸 이렇게 알아차리진 않지 않나요? 막 사회에 눈 뜨고 막 그러지 않는 한.
아니 이주 노동자 문제는 굉장히 많이 이렇게 딱 이주 노동자의 불법 체류 뭐 이런 사건이 아니더라도 사회적인 사건이나 뭐 이렇게 다른 나라의 사건 같은 거 많이 괴롭혀서.
응, 응. 아니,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보통 그냥 대학교 1, 2학년 애들은 관심이 없죠.
음, 음,
사회에 보통 레귤러하게 그렇게 관심이 없죠.
음,
꼭 거식증이 아니라 보통 아이들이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어, 어. 관심 없어요.
아, 전,
자기 학점 따고 자기 뭐 미래 이런 거에 관심 있지 무슨 이주 노동자한테 관심이 있나요? 보통 저는 이상한 애가 아니라 그냥 평범성을 여기서 말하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많았어요.
아니, 저는 이제 너무 이렇게 아무것도 모른다는 이 친구 자체가 되게 특이해가지고, 아, 이 거식증은 사회에 관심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구나.
<laughs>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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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제가 봤어도 알긴 아는데 그냥 저기 염두에 두지 않았겠죠.
이렇게 약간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연은 자기만 관심 있는 사람이고 극단적으로 경은 자기는 없고 남만 신경 쓰는 사람.
음. 남만 있는 사람이야.
극단성을 보여주는 것 같긴 해요.
음.
음.
사입이나 짝퉁이라고 부른다면 그 반대의 개념을 가리키는 말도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사입이나 짝퉁이라고 생각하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주 노동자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전혀 없었는데, 이런 것도 알게 되고, 언니가 또 너무 또 이렇게 잘 해주고 그래서, 언니 우리 같이 일본 여행 갈까?
음, 음.
해서 둘이 일본 여행도 가요.
맞아요.
네.
음,
일본 여행을 가서 이제 연이 꿈꾼 얘기를 막 합니다.
음,
그래서 내가 꿈꾼 얘기가 있잖아, 언니.
음,
그러면서 진흙으로 막 이렇게 변한 사람이 막 다 변해.
음. 그리고 그 얘기 재밌더라고요.
막 그런 얘기. 사람이 다 진흙으로 변해가지고 다 녹아 없어져.
음.
그거 진짜 꿈인데 너무 끝내주지 않아? 막 이런 얘기를 했어요.
뭘 먹으면.
뭘 먹으면 그런다고.
음,
그랬더니 진짜 우리 경도 그런 꿈을 꿨죠, 실제로.
어,
그리고 비행기에 조그만 화장실 있잖아요.
음, 음.
그 화장실 안에 들어간 장면 좀 재밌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이야기 자체가 이 전체 이야기보다 더 재밌었어요. 음. 진짜
화장실에 들어가서 어떻게,
모래로 막 변해가고 다시 그거를 끌어모아 사람으로 만들고 싶지만 너무 흩어져서 끈적이는 게 없어가지고 만들 수가 없고 계속 모으기만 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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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잘 놀고 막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서 거식증이 거의 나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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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지어 그 일본의 맛있는 음식들로 <laughs> 치유가 됐나? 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비행기가 이륙하고 스튜어디스가 기내식을 서빙하기 시작했을 때 경은 뒤늦게 뭔가 생각난 듯한 표정으로 나를 보았다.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음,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서로 화장실에 둘이 들어간 거예요, 상황이.
음,
그래서 가방에서 꺼낸 비비크림으로 경의 손바닥 위에 경이 말해준 그 사람의 이름을 썼다. 그 사람의 이름은 이주 노동자, 피해자의 이름인 거죠.
음,
그래서 그 비비크림이 이제 진흙처럼 해가지고 진흙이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이주 노동자 예를 들어서 뭐랄까 후안 <laughs> 예를 들어서 후안 이렇게 쓴 거예요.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 이름은 멕시코 쪽이군요. <laughs> 이름이 호환인 거 멕시코 쪽이에요. 네.
아니 저 동남아 쪽인 것 같아요.
아, 아.
후안으로 해 그냥 기억이 안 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초콜릿 생각이 나가지고.
후안이라 써서 네 지웠어요.
<laughs> 네.
딱 지웠으니까 이제 사라진 거죠, 후안이. 그래서 언니 이제 상처가 나았어 하면서 나름대로 약간 쇼?
나왔어, 나왔어.
깜짝 쇼?
음,
같은 걸 하면서 상처를 치유해 준 거예요. 왜냐면 내가 언니 때문에 거식증이 나았기 때문에 나는 언니에게 이런 판타지로 언니의 병을 낫게 해주고 싶어. 뭐 이런 느낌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응, 그쵸.
그랬는데, 이 친구가, 이 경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한 지점이 있었잖아요.
응, 응. 네네. 자꾸 자기가 밥을 못 먹어. 내가 못 먹잖아.
어, 어,
거식증이라. 그러면 자기 흉내 내는 거야.
그러니까.
어. 연희 흉내 내는 거야. 응, 응,
그리고 이 사람이 연락이 잘 안 돼서 검색을 했어요.
음,
검색을 했더니 쓴 책이 있네?
음,
그 책이 뭐지? 책을 또 검색했더니 이 사람이 인권 사무실 이런 데서 또 일도 하네?
음, 음, 음.
찾아갔어요.
네.
찾아갔는데 그 사람, 경이라는 사람이 지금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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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화 연락해드릴게요. 전화 연결해드릴게요. 전화 연결해서 나 연이에요. 그랬더니 누구세요?
누구? 연희가 누구예요?
언니 나 몰라. 나 왜 같이
뭘? 같이 뭘?
뭐래?
나 정신과 안 갔는데?
왜 있잖아요. 제가 그 커피 상점에서 했잖아. 나 걔예요.
아니, 모르겠는데요.
걔.
누구세요?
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
<laughs> 우리 재연할 수 있을 것 같아.
최경이란 사람은, 아니, <laughs> 최경이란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재연 프로그램. <laughs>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경은 최경의 그, 음, 그 과거 캐릭터를 가져온 거죠.
캐릭터를 갖고 왔어요.
캐릭터를 가져온 거예요. 소름 쫙 끼치는데, 글쎄, 주변에 페이스북을 통해서 50대 한 여자가 20대 자아를 자기가 갖고 싶어가지고 자기인 것처럼 해가지고 그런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몇몇 일어났잖아요. 생각나죠?
<gasps>
그리고 실제로 나 같이 지금 공부하는 김모 씨가 그런 일을 당했어요.
어머.
자기 사진을 어디서 퍼와가지고 그 50대인지 60대인지 여자가 자기인 척 막 다 하고 돌아다녀. 그래서 사이버 수사대 해가지고 그 사람을 잡았대요.
진짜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찾아왔어요?
어. 왜냐면, 야, 뭐, 하여튼 뭔가 이상한 일이 있어. 길게는 안 들었는데 너무 걔, 고발을 한 거예요.
발생해서 고발했구나. 경찰에.
예. 그런 자기 삶을 훔치는 거죠. 경험을 훔치고, 슬픔을 훔치고.
실제도 있군요.
예, 있어요, 이런 사람.
저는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근데 저는 이게 너무 감정이입이 확 너무 잘 되는 쪽이랑, 그다음에 먹는 것도 싫어가지고 자기 몸도 싫어가지고 다른 사람 몸 되는 거랑, 이게 극단적이지만 둘 중에 나오는 둘 중에 누가 더 맞냐? 그러면 저는 경 쪽이 더 맞아요.
저도요.
그쵸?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러네.
근데 맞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두 명을 보면 그쪽이 더 맞는데 실제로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없으니까 저는 어쨌든 그 사건이 있었지만 그러니까 이게 소설에서 나오진 않더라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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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들이.
아, 어, 그쵸.
바깥으로. 소설 안에 있는 사람들 같았어요.
어,
근데 이제 나중에는 이연이 이렇게 됩니다.
음, 음,
생각이 여기에 이르면 나는 기이한 감정에 사로잡힌다. 그 감정 직전에는 그녀들이 정말로 두 사람이었을까?
어,
그 모든 말들이 실은 진실이 아니었을까 하는 이물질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광증과도 같은 질문이 있고 직후에는 버릇처럼 괜찮을 거란 생각. 그런 일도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따라붙지만 그 사이에 있는 감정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나는 목에 무엇이 걸린 것처럼 잘 말할 수가 없다. 그것이 정말로 내 감정이라고 확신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음, 음, 음. 그, 음.
이연도 모르겠다.
네.
이게 결말입니다.
네. 근데 그 외국인의 이름을 세 번이나 거론이 됐거든요.
모르겠다.
일단 비비크림으로 썼잖아요. 그 후안을. <laughs> 가칭 후안을.
후안을.
그리고 그 채경하고도 대화를 할 때 혹시 후안이란 남자 아세요?
멕시코. <laughs> 그렇지.
이것도 물어봤고요. 근데 이름도 다 바꿨겠죠.
그쵸.
그런데 정작 그 외국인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다는 사실은 이 친구는 영원히 타인의 일에는 관심이 없는 아이예요. 나는 그렇게 해석했어요.
오, 결론도.
결론이. 그러니까 정말 타인의 그 상처의 에센스, 그 정말 그 이름을 잊어버리지 못해가지고 아팠던 그 사람의 어떤 그 허상만 쫓았지, 정말 그 언니의 상처에 대해서 공감했다면 그 외국 사람 이름을 잊어버릴 수가 없죠. 결국 얘는 경 언니를 좋아하고 했지만 결국 경 언니의 진실이나 이렇게 진짜 공감을 할 수가 없었던 아이다. 난 그렇게 봤어요. 그러니까 내 감정, 네 감정 모르는 거죠.
모르겠다. 결론. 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러브 레플리카가 주는 메시지가 어떤 것 같아요, 발가락?
고통이 고통으로 그냥 끝났습니다.
음, 음,
아무 공감도 없고 이 친구 이연도 그렇고 책 이 경도 그렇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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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경은 너무 공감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이 이제 나레이션을 하고 있는 이연이 결국에는 모르겠다고 끝났기 때문에 경도 어떤 상태인지 그렇게 구체적으로 딱 오지 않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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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고통뿐인 남은 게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 남의 고통을 그렇게 대신하나? 왜 아파하나? 근데 저는 그 일본 소설 중에 애도하는 사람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애도하는 사람이 너무 떠올랐는데 그 애도하는 사람은 정말 애도하는 사람이에요. 일본이 크잖아요.
크죠?
전국에 그 저기 장례식을 가.
다 다녀요.
다 다녀. 장례식을 가가지고 그 저기 돌아가신 분은 어떻게 돌아가셨나요? 이렇게 물어봐. 그러면 얘기 다 해주지.
물어만 봐. 얘기해 주죠.
그분은 어떤 분이셨나요? 그래서 다 소상히 들어. 소상히 들어요.
듣고 끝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정말 애도할 만하면 애도를 해. 애도하면서 계속 걸어. 그러면서 당신은 뭐 하시나요? 그러면 저는 누구누구를 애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 저도 같이 애도해도 될까요? 하면서 애도하는 그룹이 생겨. 그래서 전국의 장례식장을 가.
오.
그래서 같이 슬퍼해줘. 그게 그 애도하는 사람 되게 두꺼운 일본 책인데 그러니까 저는 이 러브 레플리카가 두의 아주 극단적인 인물을 만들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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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자기만 아는 거식증 이연과 나는 나도 모르는데 남만 아는 그거가 이게 너무 극단적이긴 하지만 결국 현대인 사람들은 거식증의 이연이 더 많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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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자기한테 몰입돼 있는.
자기한테 몰입해 있는. 음,
그리고 남의 이런 슬픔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사람이 많다. 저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경, 남의 인생을 살고 있는 경이 소설가의 역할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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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의 얘기 이렇게 쓰잖아. 그쵸? 응. 그리고 우리도 이거 읽잖아.
괜찮네요. 음,
그쵸? 그 진흙 얘기해서 내 얘기 같잖아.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경이라는 인물이 걸어다니는 소설가 내지는 그럴 수 있죠.
이거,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 오, 음.
이야기 자체가 남의 얘기 우리가 한 99% 하지 않나요? 내 얘기 하는 것처럼 하면서 아니면 그 반대이거나, 그쵸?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런 것 같습니다.
그게 수다죠.
어머, 그럼 큰일 났다.
<laughs>
우리 빨리 음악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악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XFN 노래를 듣고 싶지만 우리나라 MC 더 맥스 분들이 번안곡을 발표하셨더라고요.
네.
제목은 잠시만 안녕.